아침긍정확언 394일차 2025년 5월 20일 또 다른 새로운 월요일이 시작되었다. 더욱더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하루 시작하기로 하면서 오늘 계획대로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 있을 내용 잘 체크해가면서 하루를 잘 마무리하도록 하자. 더운 여름이 성큼 다가온 것 같다. 아침부터 더위가 조금씩 느껴지는데 이 더위 속에서 짜증지수가 높아지는 만큼 마음 정리 잘하고 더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나 자신을 계속 계속 다독여주자. 하루하루 지나가는 시간만큼 내가 그만큼 성장하고 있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나 자신을 다독여주고 그만큼 다독여주면서 칭찬해주면 자신감과 함께 자존감이 올라갈 것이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클수록 그만큼 더욱 단단해지고 더욱더 큰 그릇이 된다. 나 자신을 위해서 더욱더 투자하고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서 응원을 아끼지 말자. 저번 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나만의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 그만큼 내가 조금 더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심어줌으로써 그런 휴식기간도 필요한 것 같다. 휴식기간이라기보다는 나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그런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 그만큼 시간을 3일이었지만 내가 보낸 시간만큼 이번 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더욱더 나 자신을 위해서 아낌없이 시간을 쓰도록 하자. 1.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4. 아침 긍정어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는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나는 나의 직업, 장구를 치면서 노래하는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10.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나는 공연과 동시에 나의 성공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11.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부의 역설과 오더의 책을 읽으면서 계속 계속 외치다 보면 당연히 이루어질 것이고 그것이 당연히 성공해 가는 길로 가면서 아이디어가 떠오른다는 말을 듣고 이분들은 자기들이 원하는 기준 그리고 원하는 돈을 1,000억이라고 말씀들을 하셨는데 처음에는 자기들도 그런 1,000억을 외치면서 웃음이 나고 자기들 스스로도 내가 과연 이런 생각들을 했는데 계속 외치다 보니 어느새 그게 나의 머리에 스며들어서 자연스럽게 외치고 있다는 것처럼 나 또한 지금 외치고 있는 것들 그리고 1,000억 얼마가 됐던 간에 그것들이 다 자연스럽게 나에게 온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처음에도 나도 쑥스럽고 어색했지만 이것들을 계속 외치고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돈도 나의 흐름에 따라서 들어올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만큼 내가 더 노력하고 투자하고 외치고 그만큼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은 물론 중요한 것이고 그만큼 나 자신에 대해서 믿음감이 있어야 될 것 같다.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나 자신을 믿고 하루 잘 마무리해보도록 하자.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